자, 일봉입니다. 자, 5월 달에 10,000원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음봉 출현할 때 타점만 잘 잡으면은 수익을 낼 수 있다 없다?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6월달, 남은 6월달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확실한 내용과 확실한 정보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지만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추천주 크게 세 가지로 힌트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일이드에서 4년간 우크라이나 재건에 지원을 한다는 그런 약속을 했었죠. 그럼으로써 모멘텀이 발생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자, 두 번째로 1분기에 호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세 번째로 증권사도 유안타 증권도 앞으로의 수출 확대로 인해서 성장세가 지속되고 예상이 된다. 그런 전망을 내비쳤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종목, 좋은 종목 오픈하기 전에 그 전에 종목 상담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금양이랑 에코프로랑 문의가 엄청 쏟아지고 빗발치고 있어요. 간단하게 짧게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위에 상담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자 기사입니다. 금양이 코스피 200에 편입이 되면서 오늘 4% 5%대로 하락을 보였습니다. 왜 코스피 200에 편입이 됐는데 하락세를 보였냐? 공매도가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방 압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쭉 지금 배터리 아저씨가 이탈하고 나서도 쭉 하방 압력을 받아도 이렇게 반등을 보입니다. 그죠? 이 반등 나올 때 여러분들 물린 사람들 비중을 확 실어서 빠져나와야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 구간 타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도움 드릴게요. 네. 자, 본격적으로 과거에 나갔던 종목들, 추천주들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추천주입니다. 6월 8일 목요일날 탑 머티리얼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고요. 어제 6시 30분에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됐죠? 오늘 28%까지 당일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영상만 보고 그냥 눈으로 가나 안 가나 그냥 참고하신 분들은 당연히 수익을 못 봤을 것이고, 저한테 매수가랑 매도가 받아보신 분들은 크게 수익을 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28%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작은 용기 하나로 연락을 줄까 말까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세요. 네, 여러분들 작은 용기 하나로 계좌가 변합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유튜브 추천주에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365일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속적으로 좋은 종목을 선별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증거자료들 다 영상이 남겨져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자, 다음 종목은 6월 5일 날 월요일 날 두산 에너빌리티가 나왔습니다. 원전 관련주라고 설명을 했었고 5시 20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그럼 6월 6일 날 살 수 있었겠죠. 자, 6월 6일이 이날입니다. 6월 6일 날 시가에 사서 자, 오늘까지, 오늘 저희는 전량 매도했어요. 어제 비중 절반 팔았고 오늘 남은 전량 팔아서 플러스 12%까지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10% 여러분들 수익 보기 어려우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단기간에 하나, 둘, 셋, 단기간에 3일 동안 이렇게 10% 정도 여러분들도 계좌 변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연락을 줘야겠죠. 왜냐? 100% 무료입니다. 네, 돈 받는 것도 아니에요. 저는 365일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한 종목, 확실한 내용으로 지속적으로 서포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된다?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죠? 한 번씩만 도움 주십시오. 자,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이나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위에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확실하게 물린 종목 해결해 드릴 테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 추천주 오래 기다렸습니다. 자, 6월 9일 금요일 추천주 대동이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00040490입니다. 자, 농기계 관련주고요. 농기계 관련주. 먼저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을 재무상태까지 전반적으로 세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그 전에 오늘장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랑 코스닥입니다. 장 초반부터 갭상승으로 시작했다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렸고요. 코스닥 역시 갭상승으로 시작했다가 우상향 그리다가 코스피랑 반면에 고점이 좀 낮아지면서 상승폭을 일부 축소를 했습니다. 자, 이게 왜 올랐냐면은 어제 미증시 여파도 있고 기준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좀 높아졌기 때문에 지수가 상승세를 보였고 외국인이 그리고 순매수를 그리면서 상승폭이 더 확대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랑 그제까지만 해도 호주도 25bp 금리 인상하고 캐나다도 25bp 금리 인상하면서 야, 이거 연준도 이거 다음 주에 25bp 인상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부담감이, 불안감이 좀 작용을 하면서 지수 하방 압력을 좀 내비쳤었는데 그게 오늘 싹 말끔히 해결이 됐죠. 근데 아직까지도 CPI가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불안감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좀 증가세를 보여서 실업자가 많아졌기 때문에 소비가 둔화하겠구나. 그러면 기준금리를 높일 수가 어렵겠구나. 추가적으로 대차대조표가 발표가 됐는데 그건 역시 5주 연속 은행이 연준에게 돈을 빌리고 있어서 야, 은행이 아직도 휘청휘청 거리는구나. 연준이 금리를 올리면 은행이 더 위태위태해지기 때문에 금리가 동결되겠구나 라는 그러한 이유로 지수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기준금리를 동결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그런 기대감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자 테마입니다. 테마별로는 지수가 좋아서 그런지 웬만하면 다 올랐어요. 화장품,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위주로 다시 한번 좀 튀는 흐름이었고, 오후장도 의료기기나 화장품, 그리고 2차 전지, 전기차, 태양광, 주류도 어제 올랐죠. 토큰하고 반도체 이런 쪽만 오늘 눌렸다가 반등이 나오는 그런 계기였고, 나머지는 다 어제 올랐던 거 위주로 좀 오름세를 보이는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도 좀 올랐는데 항암제 아무래도 6월 15일부터 6월 16일까지 암학회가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기대감 때문에 또 이제 신제품이라든지 치료제, 신기술 이런 거를 좀 발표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수급이 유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모멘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기계가 일단 우크라이나 재건에 필요하죠. <clears throat> 더불어서 경제협력개발기구인 OECD가 러시아의 침공을 좀 맞서고 있는 상황이고, 맞서고 있는 우크라이나한테 개혁과 재건, 복원 등을 돕는 4년짜리 국가 지원 프로그램을 가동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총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최근 우크라이나 남부 헤르손주 댐이 좀 무너지는 배후로 러시아를 좀 지목하고 있고, 최근 수십 년 사이 유럽에서 발생한 가장 심각한 환경 재앙 중 하나다. 인근 마을이 지금 식수 공급이 끊어지고 관계 시스템이 다 망가져서 농작물 피해가 예상이 되고 기름 유출로 인해서 생태계가 망가졌다. 그 이유는 러시아 때문이다. 이거는 반인류적 범죄이자 생태학살을 좀 저질렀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다른 모멘텀. 자, 유안타증권이 투자 의견을 매수로 돌렸고 목표 주가를 15,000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앞으로 수출이 확대될 것이고 성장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그런 이유입니다. 대동은 영역 확대를 위한 다양한 제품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 자회사 대동 모빌리티가 친환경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인 무빙이라는 바이고 친환경 모빌리티 인프라 확산을 위해서 업무 협약을 맺었고, 그리고 트랙터의 자율주행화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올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15% 정도 1,000억 정도 기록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1분기 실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전년 동기 대비고 오른쪽은 분기별입니다. 자, 3,500억 벌다가 4,000억 찍었고 영업이익도 200억 찍다가 300억 찍었습니다. 순이익 역시 100억 찍다가 200억 부분까지 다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자, 분기별로 보자면은 2,400억 벌다가 3,300억 벌었고 210억 벌다가 250억 부근, 130억 벌다가 220억까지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지속적으로 재무가 우상향을 그리고 있다. 당연히 주가 역시 우상향을 그리겠죠. 자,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일봉입니다. 자, 5월 달에 10,000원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음봉 출현할 때 타점만 잘 잡으면은 수익을 낼 수 있다 없다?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부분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으니까 위에 상단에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수익 실현 구간까지 확실하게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까지 비중 조절까지, 비중을 한꺼번에 확 실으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낮추면서 그리고 올릴 때도 분할 매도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봉입니다. 주봉 역시 지금 지속적으로 6주 연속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타점만 잘 잡으면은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타점만 잘 잡으면 어떻다? 수익 볼 수 있다 없다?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 부분 잘 모르겠다, 나는 왕초보다, 그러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왜냐? 100% 무료이기 때문입니다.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에코프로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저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30%, 20% 어떻다? 수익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히든 종목 딱 하나만 공개해 드릴 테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종목 받아서 물린 종목 있으면은 상계 처리로 진행해서 빠져나왔으면 좋겠고요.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도 진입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 발굴하는 방법도 알고 싶다, 공부가 필요하다 그러신 분들도 문자 보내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추천주는 대동이었고요. 여러분들 농기계 관련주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